안녕하세요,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독특한 구조의 오토매틱 시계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웰리머크의 일사이 모델입니다. 이 시계는 달의 움직임과 모양을 확인할 수 있는 moonphase가 구현된 제품으로 다이얼 전면에 크게 들어간 독특한 구조를 하고 있죠. moonphase는 제 채널에서 한번 소개됐던 적이 있긴 한데 쿼츠였기 때문에 오토매틱은 처음이라 보면 됩니다. 이번에 업체를 통해서 시계를 제공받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어, 우선 이 시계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백삼십팔에서 백삼십구 달러 정도의 가격에 판매 중이며 블랙 블루 컬러의 가죽 steel bracelet 옵션까지 더해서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하는 모델은 블랙 컬러의 bracelet이 장착된 시계이죠. 어, 시계를 처음 받아본 인상은 좋습니다. 디자인도 독특하고 dressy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단 이 시계에 장착된 오토매틱 메커니즘이 진정한 moonphase가 맞는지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어, 최근 저가로 출시되는 중국산 오토매틱 문페이즈 시계들이 보여주는 공통점은 moonphase를 데이트 휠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죠. 어, 결국 삼십일 일 기준으로 회전하는 방식이란 겁니다. 문제가 뭐냐면 실제 달 위상 주기는 이십구 점 오 일인데 이걸 구현하는 기술이 상당한 정교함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나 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 시계에 장착된 항저우 칠이공공 오토매틱 무브먼트는 오리지널 문페이즈 메커니즘이 적용된 caliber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뭐 그렇다고 시계의 성능이 떨어진다거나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 서론이 길었네요. 자, 그럼 이 시계는 과연 어떤 수준이고 쓸만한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어, 시계 사양부터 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직경은 사십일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구 밀리미터, 두께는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밴드 역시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이며 폭은 이십 밀리미터이죠. 어, 그리고 글라스는 사파이어 크리스털에 무브먼트는 중국산 항저우 칠이공공 오토매틱이 장착되어 있으며 방수는 오십 미터의 성능을 지니고 있네요. 특징으로는 전면 문페이즈 캘린더 구조에 스위스 씨쓰리 슈퍼루미노바 야광 처리가 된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자세히 살펴보죠. 시계의 디자인은 유니크합니다. 모노톤이라서 그런지 빅 사이즈의 문페이즈 다이얼 구조임에도 위화감이 없이 차분한 인상을 주네요. 사이즈는 사십일 밀리미터로 적당한 편인데 베젤 영역이 좁고 다이얼이 와이드해서 그런지 다소 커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체감으로 사십이 밀리미터 정도이죠. 어, 케이스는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이며 전체적으로 무광 마감의 러그 빗면과 좁은 베젤면을 유광 처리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글라스는 플랫한 사파이어 크리스털이 장착되어 있으며 다이아몬드 selector로 측정을 해도 맞게 확인이 되네요. 어, 다이얼은 블랙 컬러의 베이스이며 안쪽에 뚫린 부분에 문페이즈 다이얼 판이 위치하여 입체감을 보여주죠. 독특하게 문페이즈 다이얼 위로 반투명 판을 올려서 달의 모양 변화를 확인할 수 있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외곽에는 씨 단위로 장식적인 인덱스가 스틸 재질로 처리되어 있으며 촘촘하게 눈금이 들어가 있네요.
어, 이 시계에는 반투명 다이얼 하단에 심벌과 오토매틱 표기만 들어가 있으며 맨 하단층인 문페이즈 다이얼 부분은 두 개의 달과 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중앙에는 시간을 구현하는 세 개의 hands가 위치하며 초침 끝자락에 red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있죠. 어, 이 시계는 어두운 곳에서 매력을 발산하는데 hands와 C index 그리고 달과 별의 야광 처리를 해서 어, green 컬러로 발광을 합니다. 스위스 씨쓰리 슈퍼루미노바 야광 도료를 사용해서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며 반투명판에 은은하게 가려진 달도 볼 수 있는 점이 독특하게 다가왔죠. 어, 다음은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측면의 두께가 십이 밀리미터로 오토매틱 시계로는 적당한 수준이며 용두의 측면에는 심벌이 양각 처리가 되어 있고 오픈은 push-pull 방식입니다. 용두를 뽑아서 이 단에서는 시분 조정이 되며 일 단에서는 문페이즈 캘린더의 조정이 가능하죠. 앞서 언급한 것처럼 date wheel을 활용한 구조라 날짜와 같은 삼십일 클릭으로 한 바퀴 회전하는 구조입니다. 어, 그리고 용두를 잠근 상태에서는 winding이 가능하네요. 어, 그럼 밴드를 살펴보죠. 밴드는 유무광이 교차하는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입니다. 육안으로는 오연줄로 보이는데 링크가 전부 분리된 구조가 아닌 통짜로 연결된 듯하네요. End link는 solid이며 품질은 전반적으로 괜찮은 편입니다. lug 쪽 폭은 이십 밀리미터이며 끝자락까지 십팔 밀리미터로 좁아지고 버클은 butterfly로 되어 있죠. 어, 다음으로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은 movement가 보이는 시스루 caseback이며 screw open 방식입니다. Caseback에는 재질, 방수, movement 등의 표기가 들어가 있으며 어, 중앙에는 movement를 직접 확인할 수 있네요. 어, 이 시계에 장착된 movement는 중국 항저우 칠이공공 오토매틱으로 고진동 movement입니다. 성능은 시간당 이만 팔천팔백 회 진동하며 일 호차는 플러스 구 초 정도로 준수하게 나오죠. 어, 그리고 power reserve는 칠십이 시간가량으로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동할 수 있는 시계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그럼 손목에 착용을 해보죠. 사이즈도 적당하고 착용감도 좋습니다. 일단 요상한 디자인 요소들을 안 넣고 깔끔하게 만든 듯 하네요. 반면 무게는 백오십육 그램 정도로 꽤 묵직합니다. 참고하면 좋겠네요. 어, 이 시계는 컬러감이 매력적인데 블랙과 화이트, 그레이, 실버로 절제된 구성을 하고 어, 초침에 red만 포인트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dressy하게 나온 제품임에도 캐주얼하게 충분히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죠. 어, 단 방수 성능이 좋은 편은 아니니까 물은 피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시계에 대해서 요약을 해보죠. 일단 고진동 오토매틱 movement의 문페이즈 다이얼, 스위스 슈퍼루미노바 등 가격 대비 사양과 기능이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어, 눈에 띄는 시계의 강점은 디자인과 야광인데 어두운 곳에서 봤을 때 더 부각되는 것 같네요. 단 일 점 오일의 오차를 보여주는 문페이즈의 메커니즘에 대한 부분이 아쉬움으로 다가오는데 저가 오토매틱 시계에서 예거 르쿨트르 수준의 기술력을 바랄 수는 없다고 봅니다. 백 달러대의 저렴한 가격에 문페이즈 느낌을 잘 살린 시계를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시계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어, 전체적으로 큰 흠이 없이 잘 나온 듯해서 디자인에 대한 취향만 맞으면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